자, 그러면 오늘은 투니버스 11기 김동현 성우님 AKA 김우동구 성우님을 한번 모셔보았습니다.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네, 말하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니버스 11기 성우 김동현입니다.
우와! <laughs> 아, 제가 <laughs> 내적 친밀감.
네, 그리고 네, 여러분들의 무례함도 잘 봤습니다. 네.
아, 뭐야? <laughs>
네, UFC 김동현님이랑 3분 스파링이요. 네.
아, 그래서 대답은? 그 기왕 무리한 김에 대답을 듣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지는 싸움은 안 해서
<laughs> 얘들아, 그런 거 무리하게 막 돈에 하면 어떡해 진짜. <laughs>
여러분의 무례함 잘 봤습니다.
혹시라도 이 성우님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빠르게 소개를 드리자면, 성우님께서는 원신에서 세토스를 맡고 계시고요. 젠레스 존제로에서 다미안 블랙우드 파울로를 맡아주셨고, 명일방주의 피그리노 쿠키런 시리즈에서는 스킴밀크맛 쿠키, 캡틴 캐비어맛 쿠키를 맡아주시고, 그리고 이번에 니케 수영복 이벤트 스토리에서 알프레도 역할로 열연을 해주시고, 바니걸에서는 멱살 캐리를 한 코인 러쉬 경비원을 맡아주셨습니다.
네.
그 알프레도 역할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그 유토 <laughs> 그거 너무 재밌었어요.
네. 유토. <laughs> 저도 녹음하면서 되게 재밌었던 캐릭터였습니다.
슝! 혹시 가끔씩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채팅을 쳐주시는데 이거 진짜 많이 질문 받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례일까봐 아, 이거 질문해야 되나 마라 고민했는데 어떻게 제 방송의 존재를 알게 되셨는지 이거 질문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전 제가 녹음한 게임들 모니터를 다 하거든요. 근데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들은 제가 플레이하면서 모니터하면 되는데 저도 플레이를 하지 않는 게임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주로 이제 스트리머분들이 스토리를 미는 방송을 보는 식으로 많이 모니터를 하고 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냥 알고리즘에 이렇게 막 한두 명씩 보다 보면 비슷한 유형의 다양한 스트리머들이 알고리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버추얼 한 분이 계시길래 아, 이런 분이 계시는구나 하고 말았다가 저도 초대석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네, 초대석을 진행하는데 방현지 선배님 초대석을 하는데 익숙한 이름이 보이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음.
<laughs> 저분을 어디서 봤더라 하고 아, 그분이구나 하고 봤는데 아니 웬걸 그 관련 영상에 네, 더 설명해도 괜찮을까요?
어.
<laughs> 좀 부끄러우실 것 같아서.
<laughs> 아, 네, 네.
또 연지 선배님이 제 스승님이시거든요. <laughs> 제 스승님이자 이제 저희 방송국 선배님이신데 그래서 <laughs> 저렇게까지 좋아하는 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런 분이 네.
네, 네. 아, 저 현기증 나서 지금 벌써 쓰러질 것 같아요. 어떡하죠?
그래서 혹시 김동현 성우님께서는 어린 시절부터 성우라는 직업에 관심이 있으셨을까요? 아니면 내지는 꼭 이걸 꼭 해야만 하겠다 이렇게 마음먹게 된 계기라던가.
어 일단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 가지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주로 TV를 봤어요.
네.
텔레비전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계속 애니메이션을 반복해서 틀어주는 채널들이 있었다 보니까 그래서 그걸 틀어놓고 보는데 한 편이 끝나면 이제 각 이제 PD, 연출, 기타 등등 이렇게 쭉쭉 올라오는데 갑자기 주인공 이름 옆에 한국인 이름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뭐 원피스다, 루피라고 돼 있는데 갑자기 강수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니 루피는 주인공인데 강수진은 누구지?
음. 어.
하고 갑자기 익숙한 있을 법한 한국인 이름이 보이니까 그 세계관에 김철수, 김동현 이런 사람이 나오지 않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그쵸.
원피스 세계관에. 이제 부모님이 아 성우라는 직업이 있다. 그러다가 어느 방송에서 성우가 더빙하는 현장? 그런 걸 우연히 보게 됐어요. 어린 아이가 애니메이션은 실제로 존재한다. 약간 그렇게 믿는 아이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 약간 그런 프로그램에서 이제 극단적인 처방을 내리죠. 방송국 녹음실에 데려가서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현실을 알려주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아이의 동심을 박살내는 거긴 한데 바로 완치.
<laughs>
저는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그 녹음 현장을 보고 되게 신기한 직업이구나, 멋지구나, 되게 놀랍다 하고 말았는데 그 이후로 이제 굉장히 관심이 가는 거예요.
네.
성우라는 직업에. 장래 희망을 학교에서 적게 되잖아요. 저 어렸을 때는 그냥 선생님, 뭐 의사, 약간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안정적인, 제가 공부를 썩 잘하진 않았었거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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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래서 예, 그 직업들은 공부를 굉장히 잘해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 직업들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물론 성우라는 직업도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고 어떻게 보면 비현실적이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고 재밌어하는 직업이 성우더라고요. 난 성우가 되고 싶은 것 같아 하고 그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근데 이게 성우가 사실 집에서 반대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뽑는 사람도 적고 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혹시나 반대하시면 어쩌지 하고 전전긍긍 하다가 고등학교 때였을 거예요. 그때 이제 부모님이 진짜 네가 되고 싶은 걸 말해라. <laughs> 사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성우가 되고 싶었습니다 라고 하니까 부모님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은 다 해주겠지만 대학교는 가자.
<gasps> 음.
어찌어찌 하다가 성우 시험 보고 성우가 됐네요. 네. <laughs>
슝. 다른 질문 또 드리자면 역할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역할을 다 지정을 받는 건 아니고 오디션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오디션을 볼 때 막 성우님들 사이에서 공지가 날라오나요?
그죠? 그러면 참 좋겠네요. 이게 case by case긴 합니다. 어떤 신작 게임 같은 건 성우들한테 이제 캐릭터들의 자료, 이미지, 성격, 나이 그런 걸 쫙 보여주고, 예를 들어 캐릭터가 한 50종류 있다고 치면 그 중에서 원하는 캐릭터의 오디션 샘플을 파일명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달해 주시면 저희가 검토하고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
네. 아.
미니님이 말씀하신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약간 그게 굳이 따지면 그런 느낌이고, 근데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보통은 PD님이나 캐스팅 담당자님이 연락을 주시는 편이에요.
저희 집에서 진짜 인기 많았던 캐릭터인데요.
네.
니케 바니걸 경비원은 어떻게 캐스팅이 되신 건지 그것도 질문드려도 되나요? 그거가 진짜 너무 웃겼어요.
아,
바니걸에서 거의 메인 수준으로.
이건 왜 저의 뭘 보고 그렇게 캐스팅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지명이었습니다.
네. <gasps> 아 진짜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네, 지정 캐스팅이었습니다. 근데 니케 녹음이 굉장히 자유롭고 굉장히 성우의 아이디어, 편의 그걸 굉장히 많이 반영을 해주셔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요.
네.
니케 녹음은.
<laughs> 그래 가지고 그렇게 나온 건가요?
그래서 기본적인 tone and manner라는 게 있잖아요. 경비원이면 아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들어오시면 안 된다니까요. 이 정도일 텐데 PD님이랑 작가님한테 이거 많이 오버해도 되나요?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뭐 너무 과하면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했는데 이제 감독님이랑 PD님이랑 작가님이 껄껄껄껄 웃으시면서 이걸로 할게요 성우님.
아 너무 재밌으니까.
지금 거 너무 좋은데 혹시 모르니까 똑같은 버전에 다른 한 번만 더 녹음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 네네네. 유령들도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해주셨어요.
저 그것도 궁금했어요. 경비원이가 되게 이렇게 억울해하고 "야 좀 그만해라. 너네 나가라." 막 이러는 역할이잖아요. '목이 쉬지는 않을까.' 막 이런 걱정을 하면서 제가 밀었던 것 같은데 혹시 이렇게 연기 1 번 하고 막 목이 쉰다든가 아니면 목이 컨디션이 안 좋아진다든가 이런 경우도 있나요?
네. 놀랍게도 성우 중에 유리 성대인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분들이 연기를 잘해서 성우가 된 거지 목이 튼튼해서 성우가 된 게 아니거든요.
슝. 우선 오늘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네.
너무 무리하진 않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은 이제 초대석을 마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내주신 성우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셨다니 예, 감사하네요. 예.
언제든지 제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 여러분 안녕!
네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